말을 못하니까 일단 언어 치료를 시작했고요.
음,
숫자에 대한 인지가 또 없었기 때문에 또 인지치료를 넣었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영양제도 많이 먹었어요.
음, 음, 네.
20가지 종류 정도 <laughs> 할 수 있는 건 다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따뜻한 진료실 황수경입니다. 지난 화에 이어서 오늘은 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발달장애나 자폐를 진단받게 된 많은 부모님들이 비과학적 치료에 의존을 하게 되는 안타까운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수많은 치료를 섭렵해 보신 시혁이 어머님을 모시고 다시 한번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네.
시혁이가 진짜 적극적인 여러 가지 비약물 치료, 약물 치료 이런 것들을 다 해본 친구잖아요. 자폐 진단을 받고 나서 제일 처음 시작한 치료가 어떤 치료였나요?
말을 못하니까 일단 언어 치료를 시작했고요.
음,
숫자에 대한 인지가 또 없었기 때문에 또 인지치료를 넣었고, 감각 통합해야 된다 해서 또 운동하고, 전산화인지 유행할 땐 유행에 또 뒤처질까 봐 <laughs> 전산화인지도 하고, 할 수 있는 건 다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네. 네네네.
네.
일단 검증된 특수치료도 종류별로 일단 섭렵을 다 하셨고, 맘카페나 엄마들 사이에서 유행했던 대증치료라고 해야 될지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해보신 경험들이 있어서 오늘 다양한 그런 경험담들을 같이 나눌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laughs> 가장 많이 돈을 썼던 치료는 어떤 게 있었나요?
네. 기계값이 가장 비쌌던 고압산소가, 예, 운반비까지 해서 한 2천만 원 정도.
음. 와.
검색하다 보니까 이 기계는 뭐 박찬호도 쓰고 누구도 쓰고 뭐 연예인도 많이 쓰고 뭐 그러더라고요.
음, 음. 아, 네네. 어, 사실 고압산소 치료기라고 하는 게 아주 특수한 상황에서 치료 목적으로 쓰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화재 사고가 나서 급속도로 뭔가 <laughs> 안 좋아졌거나 뭐 해녀분들 <laughs> 같은 경우나 뭐 이런 특수한 경우에 이제 치료 목적으로 쓰게 되는데 고압산소 얘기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가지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었던 치료였거든요.
네. 그럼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때 또 생화학 치료 열심히 해가지고 오셨었잖아요.
네. 거의 약을 수입해서, 예, 특정 경로를 주시면 또 뭐 수입해서 많이 먹었죠.
어, 네. 그러니까.
치료가 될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정말 열성적으로 치료를 하셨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어떤 사회성이나 뭐 의사소통 관련된 그런 핵심 증상 치료제는 아직까지는 허가된 게 없잖아요.
네.
그래서 보호자들이 특수치료에 일단 메인 의존을 하긴 하지만 결국은 막 비과학적인 치료라든지 굉장히 많은 비용을 또 효과가 없는 치료에 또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잖아요. 수많은 치료들을 해보신 결과 사실 뭐가 제일 도움이 됐나요?
결국 남는 거는 특수치료밖에 없더라고요.
네.
네, 특수교육.
음,
그냥 치료실을 왔다 갔다가 아니고 거기서 뭘 배워왔는지, 아이한테 내가 뭘 적용할 수 있는지, 이 아이랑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한 것 같고, 시혁이도 손잡고 다니지 않으려고 하고 밖에 데리고 나가기 너무 두려운 아이였거든요.
네. 음, 아, 음, 아, 맞아요. 막 차로 끼어들기도 하고 위험한 행동을 어릴 때 좀 많이 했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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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럼에도 나가야 된다. 끊임없이 사람에 대한 노출, 그리고 새로운 환경에 대한 노출.
음, 음,
그리고 일기는 꼭 쓰려고 했고요. 어딜 다녀오면 거기에 대해서 꼭 아이와 정리하는 마인드맵처럼 하루를 복귀하기 위해서 아이가 어느 날 무발하였을 때 갔던 장소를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gasps> 어머나, 일기를 쓴 경험들을 통해서.
네, 쓰면서, 네, 예. 이 아이가 나한테 표현을 해주면서 아, 이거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계속 일기를 쓰고 있고, 예, 경험을 많이 시켜주려고 해요.
네네네. 네네네네.
오늘은 어딜 갔다 왔다, 무엇을 했다, 뭘 사 먹었다, 그런 작업을 하다 보니까 말도 좀 늘고, 예, 자기 기억도 늘고, 아이와 직접적인 경험을 하면서, 예, 발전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걸 하려면 특수교육은 반드시 필요하다.
그러니까요.
네,
정말 되게 중요한 말씀을 많이 해주신 것 같은데요. 일단은 현재 핵심 증상 치료제가 허가된 게 없는 상황이다 보니 가장 중요한 근간이 되는 것이 특수치료고, 특수치료에서 멈출 것이 아니고 사람들에 대한 노출을 힘들지만 꾸준하게 시켜주고, 그것을 또 일기를 통해서 강화를 시켜주고, 이런 선순환의 과정들을 어머님이 계속 이렇게 경험을 시켜주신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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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7세 때 시혁이랑 16세 때 시혁이가 너무나 많이 다르다고, 발전적으로 됐다라고 느끼는 게 아마 그런 노력 덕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영양제도 많이 먹었어요.
네.
20가지 종류 정도.
20가지 <laughs> 대단하십니다.
<laughs> 네,
사실 영양제도 진짜 필요한 거는 사실 많지 않은데 감각적으로도 너무 예민하고 먹이는 게 힘든 아이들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걸 입에 쑤셔 넣듯이 고문하다시피 넣는 거라서.
네, 네, 네. 그냥 카더라로 먹이는 것도 많고 한 가지 한 가지 또 추가하다 보니까 개수가 늘어난 거거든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누가 좋다고 하면 또 불안해가지고 안 살 수가 없고 이런 상황이 되니.
근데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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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늘어난 만큼 앞에 먹던 거를 포기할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것도 또 아니고.
네. 이거는 눈에 좋고, 이거는 머리에 좋고, 우리 뇌에 좋다 하면 사실 물불 안 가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네. 물불 안 가리고.
예.
네네. 입으로 먹일 수 있는 것 중에 사실 또 약물 치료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네, 처음에는 이제 수면장애 때문에 정신과를 갔고요. 근데 막상 처방을 받아보니까 어린 나이인데 이게 영양제도 아니고 좋은 약도 아니고 막 입에 털어넣기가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아마 리스페리돈, 아리피프라졸 그런 종류 아니었을까 싶어요.
근데 네네네. 그거는 기본이고 또 몇 가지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네네네.
네.
사실 정신과 약물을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병원마다 처방하시는 선생님들마다 조금 스타일이 다른 것 같기는 해요. 어떤 분들은 약물 치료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웬만하면 쓰지 않으시려고 하는 분들도 있어서 그런 차이들이 좀 존재하는 것 같은데, 사회성이나 어떤 의사소통이나 인지를 좋아지게 하는 건 사실은 아니거든요.
네. 네. 네.
문제 행동이 일상생활을 방해할 정도가 되면 또 공격성이나 짜증, 또 자해, 타해 같은 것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을 조금 줄여줄 수 있는 정신과 약을 또 먹을 수도 있는데, 그런 문제 행동이 없는 상태에서 무작정 약부터 시작하는 것은 저도 솔직히 이게 맞지는 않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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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여러 가지 이제 초기 진단 받고 치료 어디까지 해봤니?
네.
라는 얘기를 좀 재밌게 나눠보면서 정신과 약물까지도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음, 음.
이 다음에는 비약물 치료에 또 전문가시니까 <laughs> 어떤 비약물 치료를 받아보셨고 또 그 중에서 어떤 것들이 도움이 됐는지 다음 화에서 자세하게 한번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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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